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삶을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coughs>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coughs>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팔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일 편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일 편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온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지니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십일 편은 찬양의 시로 분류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 특별히 출애굽의 사건과 율법을 주신 일에 대하여 감사하고 또한 찬양하는 시입니다. 어, 오늘 이 시편 백십일 편의 시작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시인은 시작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찬양할 것이라는 적극적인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이라고 하는데, 모임은 작은 그룹, 회중은 큰 그룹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그룹의 구분을 위해서 쓴 것이 아니라 작든 크든 모든 모임에서 하나님께 감사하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또한 여기서 전심으로라고 하는 표현은 원어적으로 직역하면 모든 마음이라는 뜻인데, 이 마음이, 어, 이 마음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평소에 내 마음이야 이렇게 하는 그런 단순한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정의 전인격적인 모든 나의 온 마음을 다 지칭하고 있는 말입니다. 어, 그러니 시인은 지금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을 따르는 정직한 자들이 모여서 함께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어, 우리가 내일 모레면 성탄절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어, 저는 성탄절을 마려, 맞이할 때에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요, 어, 성탄절은 우리가 어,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기뻐하는 날이잖아요. 그런데 그동안 얼마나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정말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얼마나 기뻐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시고 우리 가운데에 정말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에 오신 것은 진정으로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평소에 그런 생각을 어, 날마다 하기보다는요, 어, 나에게 필요한 것, 내 삶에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일해 주셔야 하는 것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계를 그 안에서 가져오고 이어오다가 진정 기억해야 할 감사는, 진짜 고백해야 할 그런 구원의 은혜는 충분히 누리지 못하였구나라는 것을요, 어, 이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러나 지금 시인의 자세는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자세로 서 있다는 것이에요. 어, 특별히 시인이 출애굽 사건과 율법을 주신 일에 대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 시인의 지금 이 시대에 펼쳐진 일들이 아니라 과거에 펼쳐졌던 일들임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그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감사하다라고 온 마음으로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를 꼭 간직하면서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데요. 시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 또한 전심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아멘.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십니다 라고 시인은 지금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요, 시인의 감사의 초점이요, 이스라엘 공동체를 구원하신 그 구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 절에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다, 자주 듣는 듯한 말이지만요, 이 말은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금송아지 우상을 섬긴 사건에 대해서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셨던 그 일에 기인하여 하나님을 지금 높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시인은 자신의 어떤 유익과 자신의 구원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큰 구원, 정말로 그 구원의 가장 근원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 것이에요. 또한 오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아멘. 여기서 양식이라는 단어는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던 일을 상기시키고 있는 표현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안에서 이스라엘을 지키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고 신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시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너희가 가게 하겠다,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약속을 하셨으면요, 그 가운데의 길들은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그 하나님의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한 그 길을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용하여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이용하여 그 길을 곧게 이끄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광야에서 죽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기억하면서요, 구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노예 생활 가운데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시인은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높이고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인의 찬양을 들으며 시인이 전심으로 하는 이 찬양의 소리가 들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들어본 이야기입니다. 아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에게 오늘도 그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께 온전한 진심으로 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에요. 저는 성탄을 마주하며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시인과 같은 마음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는 그 신실하심을 날, <coughs> 날마다 <coughs> 전심으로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부족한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언약을 영원히 세우시고 그 언약을 영원히 지켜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영원히 지켜 나아가시듯 언제나 우리에게 역시 그 언약을 붙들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을 영원히 그렇게 지켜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영원한 언약 아래 그것을 날마다 영원히 찬양하는 것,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을 소유한 백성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십 절에서 시인은 이 찬양의 시를 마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영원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됨이로다. 아멘. 시인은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만 그 모습으로만 끝마치려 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감사와 찬양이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말하고 싶어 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라고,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끝까지 살아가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단순히 찬양하는 모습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로 이어가고 있는 것이요. 처음 말했던 전심으로 라고 하는 그 말처럼은요, 전심을 다하는 것은 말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마음으로만 온전히 찬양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한 신뢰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구원에 대한 감사가 일정하지 않은 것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을, 탄생을 그 기쁨을 일 년마다 찾게 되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고 영원한 언약을 진정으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려 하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뜻에 약간씩 우리의 생각을 더하여 순종하고 살아가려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온전한 신뢰, 온전한 순종이 우리 앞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원한 언약을 믿기에 영원히 그 언약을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coughs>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기에 그 영원인, 영원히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영원히 그 언약을 붙들고 시인과 같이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원한 그 언약의 길을 우리도 함께 우리의 전심을 다하여서 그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영원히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 땅에서 온전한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실 때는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을 신뢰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진정한 찬양과 감사의 삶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진정한 감사와 찬양을 회복하는 성탄을 맞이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구원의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감사부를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각 부서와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서로를 긍휼히 여기게 해달라고 감사를 <coughs> 위하여 그리고 모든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